자, 오 학년 이 학기 사회, 오늘은 교과서 백이십육 쪽에서 백이십팔 쪽까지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노력이라고 우리 교과서에는 나와 있는데요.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활동 중에서 아주 극히 일부 한인애국단의 활약을 좀 알아보고요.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일 운동 이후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국내외에는 여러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지게 돼요. 여러 임시정부들은 독립을 위한 힘을 하나로 모을 필요를 느끼게 돼서 천구백십구 년 구월에 중국 상하이에서 여러 임시정부를 통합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정식으로 출범을 하게 되죠. 임시정부는 일제의 감시를 피하기 위해서 계속 근거지를 이동하면서 활동을 하게 되고요. 천구백사십 년 충칭에서 마지막으로 거점을 옮긴 채 활약을 하다가 국-, 우리, 우리나라가 광복을 맞이하면서 국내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본격적으로 정부로서의 조직력을 갖추고 국내외의 독립운동의 구심점의 역할을 하게 되죠. 삼 일 독립만세 이후 일본은 폭압적으로 조선을 지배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이른바 문화통치라고 하는 통치로 어, 식민지 지배 정책을 변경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말로는 그럴듯한데요. 대외적으로는 자신들은 평화적인 식민 정책을 사용한다라고 하는 선전용에 지나지 않았고요. 또한 내부적으로는 조선 사람들을 회유해서 친일파들을 양산하기 위한 정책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일제의 정책 변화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이전에 비해서 국내외에서 활동하던 우리 민족은 움직임이 비교적 자유로워지게 되었고, 이 덕분에 만주, 연해주, 간도 일대에서 무장독립운동 단체들이 활발하게 조직되면서 활약을 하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또한 임시정부에서도 직간접적으로 이들 무장독립운동을 활발하게 지원하기도 하고, 임시정부 차원에서도 한국광복군, 한인애국단, 의열단, 한국독립군 등의 무장독립운동 단체들을 창설을 하면서 보다 조직적이며 계획적으로 독립운동을 전개해 나가게 됩니다. 한인애국단의 이봉창 의사는 도쿄에서 열병식을 마치고 돌아가는 일본 왕 히로히토를 향해서 수류탄 두 발을 투척을 하게 됩니다. 비록 히로히토를 죽이지는 못하고 마차를 끌던 근위병에게 부상을 입힌 채 끝이 났지만, 이 사건은 일본뿐 아니라 국내외 많은 사람들에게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꾸준히 활동하고 있음을 알리는 계기가 되죠.
한인애국단의 윤봉길 의사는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중국 상하이의 홍커우 공원에서 열린 일왕의 생일 축하식에 도시락과 물통 모양으로 만든 폭탄을 들고 행사장 단상을 향해 폭탄을 던집니다. 이 의거로 일제 상하이 총사령관이었던 시라가와와 상하이 일본거류 민단장 가와바타 등 두 명이 죽게 되고 일본군 총영사 무라이와 삼함대 사령관 노무라는 실명을 하게 되고 구사단장 우에다, 중국공사 시게미쓰는 다리가 잘리는 중상을 입게 됩니다. 자, 이 놀라운 의거 직후 윤봉길 의사는 체포가 되었는데요. 문제는 상해 일대에서 일제는 아주 잔인하게 조선인들을 잡아서 독립군으로 몰아 잡아 죽이고 처형하면서 감시가 더욱 심해지게 되어서 상해에 있던 임시정부는 이때부터 거처를 옮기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간도 지역에서 포수 출신으로 활약하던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대한독립군은 두만강을 건너 국경지대 일본군 수비군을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 이에 일본군 수비대 삼백여 명이 월강 추격대, 강을 넘어서 추격을 한다라는 월강 추격대를 조직을 해서 북간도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자, 이 홍범도 장군은 이 일본군들을 봉오동 계곡으로 유인을 하게 되고요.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매복작전을 통해 큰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이 전투로 일본군은 약 사백오십여 명의 사상자를 내고 독립군은 십여 명의 사상자를 내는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것이 천구백이십 년 유월 봉오동 전투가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대승이 청산리 대첩인데요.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일본군은 독립군 소탕을 위해 대규모의 병력을 다시 두만강을 넘어서 간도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에 김좌진 장군이 이끄는 북로군정서와 홍범도 장군의 대한독립군 병력이 연합하여 청산리 일대에서 일본군을 맞아 싸울 준비를 갖추게 되고 육 일 동안 십여 차례의 치열한 접전을 통해서 일본군 전사자 약 천이백 명, 독립군 전사자 약 백여 명으로 대승을 거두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청산리 대첩입니다. 이 청산리 대첩은 우리나라 독립, 무장독립운동 사상 가장 큰 승리를 냈던 전투였기 때문에 청산리 대첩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간단한 내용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할 만한 것들은 아니에요. 좀 더, 음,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어, 교과서 수준으로 최대한 간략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임시정부는 국내외에 있던 여러 임시정부들을 통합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는요. 자, 한인애국단의 이봉창과 윤봉길 의사는 각각 도쿄에서 상해 홍커우 공원에서 어, 폭탄을 투척하면서 의거를 거행을 했고요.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이 봉오동 전투에서, 김좌진 장군의 북로군 정서가 청산리 대첩에서 대승을 거두었다. 이렇게 하면 오늘 배운 내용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나라를 되찾기 위한 다양한 우리나라 독립운동을 알아볼 건데요. 뭐 역시나 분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 교과서 수준으로 간단하게 짚어가면서 이런 이런 활동들이 있었다 수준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